왜요, 놀주님? 제가 빨리, 빨리 레벨업 해가지고 너희가 버스 해주면 좋은 거잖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그거는 나만 먹을 수 있어, 빠. <laughs> 독각귀군 그거 아니야? 독각귀군 그건 나만 <laughs> 먹을 수 있어. 저번에 그거 제가 두 개 먹은 거 그거 아니야? 어? 왜? 힐버스. 힐, 힐버스라고 하지요. 그러니까, 아, 내가 다른 거 했으면 다른 걸 먹었을 텐데. 아니면 나는 어제가 그 좀, 좀 운이 좋은, 좋은 날이었을 수도 있어. 근데 아이템은 안 나오더라고. 역시 개미 똥구멍같이 힐이 차구만.
고약한 비밀도 낱낱이 밝혀내고야 말겠다.
힘! 아! 개짝! 저기 개짝! 저기 상자. <laughs> 오! 안에 키가 있다. 근데 상자도 은근히 쏠쏠해요. 막 내가 전문 기술 아닌 그런 애들이 나오거든요. 뭐 가죽이라든지 옷감이라든지 희귀몹이 있으려나? 아! 도적이 있어야 돼. 도적이 있어야 합니다. 개미 똥구멍같이 차는 힐이지만 아예 없는 거보단 낫잖아요. 아, 근데 이거 노란색 도대체 이게 노란색 이거 뭐, 뭐 때문에 노란색으로 계속 걸리는 거야 이거? 도대체 무슨 디버프일까?
사십일 렙. 사십일. 치오, 치오 일 렙짜리. 장갑, 장갑, 가죽. 복 합시다, 복. 아! 새로운, 새로운 마보 재료들이, 어? 우와! 나, 나 너무 쪼렙이라서 애드 되나봐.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애드 됐어. 그러니까 작가님 걸린 게 저주, 저주라서 그게 안 돼. 진기한 이끼.
우리는 복수에 굶주려 있다.
아, 이거 이렇게까지 힐이 안 찰 수가 있나요?
분노한 망자에게 안식이란 없다.
그, 먼저 난 포기. 사제님 먼저 드셔야지. 레벨이 되셨으니까.